이공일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우리 형은 우승 딱 가능 아이가?
자가능이지. 대회 김성태, 대회 복희, 대회 바프로, 대회 핑키는 다르지.
어떤 팀이 더 합류할 수 있는 포텐을 가질 수 있느냐. 코가 없었다면.
오!
좆됐다. 지순보 형님 우리 피겠다. 끝났다. 좆됐다. 우리 다 광탈이다.
여러 가지 코가 없었다면.
가능합니까?
아, 뭐, 뭐 코가 없었다면 뭐, 해, 했을 거라고요?
아, 코가, 아, 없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코가... 네. 코가 없었다면, 아니요, 뭐 팀, 아니 여러 가지 중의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없었다면 괜찮았을 것이다.
아,
있죠. 예.
첫 번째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맞다.
맞다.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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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
우리 다 기절이야.
아, 끝났다.
끝났어.
밖에.
아, 반대편으로 박아. 하나 더 있다.
아, 알로아에게 알로아에게 당했어요.
그리고 수류탄 나오면 끝이에요 이거.
수류탄 알로아 발밑에 수류탄 김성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문 열고 문 닫아주고 문 닫아주면 갇히게 되고 수류탄 들어가면 끝납니다.
들어오세요. 네.
하나 더 와요. 민성이 준비.
아!
노리스타 파시아 파시아 팀이다.
차 주고 가, 차 주고 가.
방금 복귀.
이거 못 막, 못 막지 않아? 위에 포탑각 다 나오지 않아 형?
어, 아니, 아니 차를 내 거를 들고 가면 복희야.
빼, 빼, 빼.
아, 스트레스 받아. 씨.
하나 더 넘겨서 일로 찍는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복희야.
아빠가 위에 있을 거야.
아, 일로 온다.
아, 자, 오빠 나 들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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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지금부터 잔인하고 극악 무고합니다.
지금부터 잔인하다. 지금부터 잔인합니다. 뭐야, 내 주변에서 꺼지라고!
내가
꺼지라고 그냥 앞으로 그냥 꺼지던가. 팀한테 피해를 주냐고. 계속.
네가 피해야.
네가 피해야. 이씨.
네가 피해야.
네가 피해. 이씨. 아, 네가 피해야. 내가 뭘 피해준대. 피해준대.
네가 오빠, 네가 얼마나 좋다. 갑자기 차, 차, 내 차 타고 와서 이지라는 미친. 멈춰봐, 멈춰봐, 이씨. 논리적으로 말하라고, 논리적으로.
이거 완전 카페 같은데 니 나가는 거 잘 나가라. 너 달그리가.
네가 카페야. 카페는 너지.
이거 아주 그냥 이거.
이공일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 대망의 결승전 마지막 날입니다. 진행의 최민준이고요. 신정민, 김지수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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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성태야, 난 기적을 믿는다. 삼 등은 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못합니다.
이제부터 잔인하다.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속보 밖으로 오늘 캠 안 킨다 선언.
캠 키지마. 캠 킬 필요 전혀 없다.
어, 코가 없었다면은 좌우 대칭이네요.
그렇죠?
사 영 영 사.
그렇죠. 매치당 한 이 점씩을 가져갔다고 보시면
네.
네.
됩니다.
음.
왜, 왜냐하면 파이널 포인트 일 점까지 더해져서 구 점이니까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약간 어, 오디오가 굉장히 맛집이라는 소문이 지금 돌고 있어요.
아, 그때 굉장히 매콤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굉장히 좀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고 네.
네네.
어, 이 팀원들과 활발한 커뮤니케이션 통해 다시금 태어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아.
아.
정도로 굉장히 좀 어, 떠들썩한 그런 소문이 돌았었죠.
그 피키야.
응?
그 미안한데 그 일 번 자리 좀 양보해 줄 수 있나?
어.
음, 음, 음. 프로 오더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말리면은 약간 좀 바꾸면서 분위기를 좀 반대로 시켜야 돼. 피케 오더 안 하면서 약간 좀 지가 할 일을 하고 좀 더 사냥개가 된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
전장은 테이고입니다. 첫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가보자, 이 가보자, 이.
가보자.
즐기자, 즐기자, 얘들아.
화이팅.
아, 즐기자.
어, 열심히 했어, 우리 열심히 했어. 즐겨. 음.
어제 어, 외곽에서 진입하는 팀들을 계속 마크를 했지만 결국 점수를 많이 가져가지 못했던 기다려 구해줄게가 용천으로 가고,
오, 그리고 지금 한 팀이 중앙을 질러가고 있는데 역시나 네, 돌풍의 핵이죠.
어허.
코가 없었다면
총을 쏘보는 그 쏠 수 있는 타이밍이 없다.
어,
음,
사실 이게 가장 큰 문제였다라고 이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위치 선정이나 어, 차량 관리 이런 것도 잘 할 수 있는 위치에 잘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너무 잘 돌았다. 깔끔하다. 천천히 하면 될 듯, 빌드.
시야 보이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오, 네.
다 보여요, 주변이.
자, 그리고 자기장이 바뀝니다.
Nice.
서울들.
Nice, nice!
야, 근데 이 차 여기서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돼?
뭐?
방향 조절 잘 해놔야 될 것 같은데 나갈 수 있.
누나 그거 차 지나고 차 지나는 거 아니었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복여사 나오라고.
아니, 지금, 어, 지금 돌려놓으려고 했는데,
응. 나와, 나와. 내가, 내가 운전. 내가 면허, 면허 있잖아. 응.
어, 해줘.
깔끔하다.
고향에서 이 번 채웠다. 고향에 사람 있었나 봐. 고향에서 나왔어.
오케이.
지금은 없는 듯? 뭐해?
어크 죽었다.
야, 어쩜 미친이 이렇게 차를 대놨냐? 누구야, 이거? 야, 야, 빼봐, 아, 빼봐, 아, 빼봐! 아, 빼봐, 해봐, 해봐!
아니 존나 웃기네.
아니, 일자로, 일자로 넣으래서
빼봐, 비키야. 안 빼진다니까?
이거 안 빼지네 이거.
넣었는데, 안 빠지길래.
안 된다니까,
어
<laughs>
비키야.
좆됐다. 빨리 차 살려 차 살려. 차 바퀴 차 살려라 이거.
응. 어, 됐다, 됐다, 어.
됐어.
어.
자, 그리고 자기장이 이제 다시 바뀌겠습니다.
아, 디지인데 우철레 진짜 기, 동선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네.
차 출발한다.
차 열린다. 핑와이 핑와이 도킹 둘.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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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나.
근데 그거 뒷각 안 열려?
오른쪽 쪼이 하나 기절.
뒷각 살짝 열리는데 살짝 열려.
우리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근데 어차피 싸울 거니까 눈치만 말아줘.
쉽게 박지 못할 거야.
아.
하나 킬. 킬 뺐어.
나이스.
나이스.
음.
또 한 번 누웠습니다.
아,
아, 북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코가 없었다면 이제 빠져나와야 돼요.
자,
두 명 여기 더, 두 명 여기 더. 아, 두 명 내 방에 와봐. 내 방에 와봐. 두 명 내 방에 와봐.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까줄게, 연막 까줄게, 연막 까줄게. 두 명, 두 명 달라. 왼쪽 집이 쏘는 거거든? 내 쪽으로 와야 돼, 내 쪽으로. 약간 내 단차로 살짝 넘어야 돼. 근데 더, 너, 더가 맞는다.
자, 그리고 코가 없었다면 바위에 도킹 시켜둔 차량이 좀 많이 있습니다. 바퀴도 어느 정도 살려뒀고요.
이거 연막 가리고 내가 <clears throat> 내가 성태 오른쪽에 있는 바퀴 차 있지.
차, 차 다 터져가는데. 어.
아, 바퀴가 갈렸어 이거. 힘으로 얘네 꼬라
나이스!
기절.
나이스. 우리 팀 가자.
이 번.
우리 팀 갈 준비할게.
이 번 기절이야, 이 번.
어.
이 번 붙일 거야, 이 번, 이 번.
그리고 코가 없었다면이 전체적으로 데미지는 일 등일 것 같아요. 그런데 킬이 일 킬밖에 없습니다.
아, 이번에도 야크를 기절시킨 피키인데요.
그렇습니다. 요리는 다 해놨는데 서로가 한 입씩 하다 보니까 지금 코가 없었다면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오! 그렇죠.
남아있는 킬들이라도 좀 가져가야 될 텐데.
그래서 기절시켰을 때 추레이드 쪽을 먼저 밀겠다라는 판단 굉장히 빨리 했거든요.
김성태 riding shot!
없었다면
Riding shot!
코가 없었다면
여기서
바라보시지.
아! 도토리 묵과 약해.
뽑기,
확 킬 났어요.
네.
콜라보레이션.
자, 추레이드 탈락이긴 했는데 코가 없었다면 삼 킬에서 마무리가 되네요.
예, 이게 뭐 다시아라든지 다른 차종에 비해서 포니는 아니 어 포니 쿠페는 삼, 사인용 좌석에서 라이딩 샷이 안 돼요.
네.
아, 그렇죠.
예, 창문이 안 내려가니까.
아니, 불에 너무 이게 연막 사이를 막 한 거 아니야? 이거 좀 세우지.
아니 바퀴가 터져가지고 안 돼, 형. 그 그게.
이거 포니는 방향 잘 안 틀어지긴 해.
어.
바퀴 나가면.
근데 방금 조, 조금 아깝다. 그냥 바로 엄폐 뒤로 돌렸으면 괜찮았는데.
아까 나 이 이 차 엄폐 생각해서 생각했는데 조금 옆으로 더 왔어야 됐나 봐.
피키야 그냥 킬 먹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나이스.
야.
오.
피키가 그래도 계속해서 힘내주고 있습니다.
자. 네.
자,
이거 지나 못 지나갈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아무리 천하의 피키라도.
샷이 쏟아져요.
네.
어, 무빙, 무빙.
어,
어, 그리고 뭐 총알을 뭐 주먹으로 때리려고 했어요.
어, 앉았다가 일어나.
아하.
아, 이건 너무 무리수였죠.
네.
됐어. 좋아. 가, 가. 앞으로 가.
와, 좋다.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앞으로 가, 앞으로.
아, 아!
아, 내 총을 존나 나, 나 너무 시원하게 쐈어.
포카 칠자람이죠.
네.
칠차람이 아니라 이십삼 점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년 치킨 하면 일 등이잖아. 일 등 가자.
오늘의 두 번째 매치이자 전체 여섯 번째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자, 자, 먹는다. 차 타러 오는데 나 잠깐만 봐올게 그냥.
그냥 차 타고 가라 해.
어. 아니, 아, 있다, 있다, 있다. 나는 있다.
피키야 버, 버기 하나 있는데.
아, 나 버기 하나 있어.
이거 쟤 독보가 타는 거 아니냐?
아니, 두 대야.
야, 깔끔히, 야, 약속했어요. 깔끔히 보내줄게. 뭐야, 씨, 오는데 미친놈 아니야? 음.
바카, 바카 한 팀, 그리고
박았어?
음.
강남 애들 여기.
아, 가네, 가네. 씨, 새끼. 깔끔히 보내주는데.
포친키 중심으로 자기장이 형성됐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나온 포친키 중심 자기장인데 포친키 시가전 안 본 지가 꽤나 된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차 소리.
나 수직 하프 남아.
어차피 형한테 박을 수도 있어.
여기 진행.
많이 쏴봐야죠.
이거는 <laughs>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뭐 당연히 못 잡을 상황이지만
<laughs> 네. 네.
음, 그쵸.
총을 쏴봐야 또 네, 감을 또 유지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요. 뭐 가방이 무거웠을 수도 있고.
아 그렇죠.
네.
예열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김성태 선수의 멋진 샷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체크를 했을 거예요. 두 명 남았다는 것도. 오!
야, 역시.
아!
아.
자, 코가 없었다면 중앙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본인들이 포화 속에 휩싸이는 상황 나올 수 있어서.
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막 가린다.
올렸다. 생각할게.
온다, 온다, 온다.
쫓아가요. 쫓아가요.
아!
아!
어, 이 정도는 막아줄 수 있죠!
쫓아가요. 어!
이 정도는!
아!
이 정도는! 아!
아!
복귀가 이 킬이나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성태 이 킬! 아, 영 킬이에요!
야! 맞아줬어요. 맞아줬기 때문에 복귀가 잡은 거죠.
네! 이러면은 할 말 없죠? 복귀 잘했죠, 너무!
이거야, 이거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치알라, 치알라 천천히 먹어.
음, 천천히 먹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얘들아.
오!
오, 자 승리자에게 또 보상이 그거 중요하죠.
이거 복귀가 먹나요? 김성태가 먹나요?
보급 먹어.
저거 나중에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나 먹을게. 나봐, 나봐. 이 차 쓸게, 내가 그냥.
어.
이 차 터지, 터지.
아, 연, 연막 까고 연막 까고 형. 야, 연막 깠어. 샀어 말고. 하나 올렸다, 지금 위에.
어.
여기 내 핑, 사번 핑.
킹로자 먹었어.
아, 이거 입장이 좀 서로 서로 난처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 킬 로그 한번 올라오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코가 없었다면.
음.
박프로 선수가 어쨌든 in circle 예, 안쪽으로 모든 인원이 들어왔다 생각했을 때 그때부터 한번 몰아치려는 생각.
오. 아우. 요. 네.
일단 살짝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노디오의 리제 선수도 자 어떤
어!
아!
자, 이제는 한번 기술을 돌려봐야 되지 않을까요?
토끼가 기절.
코가 없었다면.
그렇죠.
자, 김성태 오나요?
코로자가 있으니까
네,
코로자, 코로자!
코로자로.
김성태.
코로자!
네.
아까 소음기도 있었고.
네, 김성태 냄새 맡았거든요 지금.
네.
우리도 가, 우리도 가.
어, 그냥, 어, 땡겨서 밀자.
당겨봐. 차 끌고 둘이 여기 붙여, 이 번 그냥.
차 끌어, 차 끌고 여기 밀자, 복해야.
어,
아,
이 번.
아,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스톱하자, 스테이하자, 스테이하자, 쏘리, 쏘리, 스테이하자, 스테이하자, 쏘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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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안해, 버벅해서 미안해.
아, 아.
아, 괜찮아, 라인 유지하자. 이거 가면, 가면은 괜히 뒤 맞겠다.
어.
어차피 피 알아서 죽을 애들이다.
아, 알아, 죽을 애들이다.
오빠 내 핑 쪽으로 갔어. 내 핑에 보여?
필. 기절, 기절.
킬 먹어, 킬 먹어. 이거 혹시 투척 여유 수류탄 좀만 줄 사람.
김성태가 카시아 기절시켰어요.
자, 이제 드디어 그의 시대가 왔나요?
어.
아이고, 지금 장비 보세요.
<laughs>
든든합니다.
네. 성태 형 혼자 차, 타고 복귀나 나랑 저거 피키 도와주러 가자.
얘네 우리 한다.
아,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연막길 까고 넘어올라 그래.
어.
나 버기 끌고 갈게.
아.
유해지 있어, 유해지.
유해지 써, 유해지. 복귀야, 유해지.
우리 도와줘, 우리 도와줘, 우리 도와줘.
붙인다 내 쪽.
우리 나 온다.
그렇죠.
어, 그렇죠.
칠칠칠칠.
오, 이거 맞나요, 맞나요?
그리고 토끼나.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세요.
어, 어디까지 가나요? 어디까지 가요?
어, 피키가 놓쳤습니다.
어, 자기장 바깥 아닌가요? 아,
어, 기절.
복귀 기절.
어, 피키 기절.
네,
이럴 때 김성태가 한번
고로자로 출동!
고로자! 고로자 출동!
왼쪽 왼쪽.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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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해봐.
어, 고로자가 확kill!
야!
일 킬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복희를 살려주는 건 김성태!
네, 앞으로 나한테 잘해라.
그렇죠. 투닥투닥해도 다시 한번 이렇게 붙을 수 있는 게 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구도 재밌네요.
어, 한번 왔어요.
아, 이거 쿠가 없었다면 예, 심상치가 안 돼요.
오.
참호 쪽에서 거의 다 나와야 돼요.
네.
다 끈다 벙커 애들.
올린다, 오른쪽 올린다 이거.
우리 쪽 올릴 거야 아마. 이거 한 명 더 당겨줘야 돼 이거.
내가 연막 칠게.
이거 다 당겨야 될 것 같은데. 다 당겨, 다 당겨.
온다.
아, 나라 개피야?
둘 다 기절.
어, 밖으로 술탄.
자, 김성태밖에 혼자 남지 않았죠?
네, 그래도 탕후녀가 올라왔어요.
자.
자, 그리고 뒤쪽에 뒤쪽에.
자, 소자도.
네.
자, 아, 아, 이거 또, 또, 또.
아, 김성태. 아파요, 아파요.
피 감고 나 안 살려도 되니까 천천히 해요.
이게 토로 올 거야.
연막 그냥 다 깔아 형. 평다리도 까고.
그래서 의료용 키트 쓰고 혼자 합니다.
네, 살기 전 살리기 전에 나부터 좀 살자.
그렇죠.
네, 연막탄을 받았나요?
연막탄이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아, 이거 뿌려진 걸 토대로 그냥 억지로 살리고 있어요.
네. 아, 어쩔 수 없이.
네.
일단 본인 체력은 채웠고요.
어, 탕후녀가 올라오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는데요.
맞습니다. 어쨌든 저쪽으로 회전할 것이다.
오, 술탄? 술탄.
술탄 아, 짧았어요.
어, 밖으로 구급상자, 구급상자.
연막 던져주고 있고요.
섬광탄 계속 뿌려주면서 시간 잘 끌어주고 있죠.
그렇죠, 김성태.
김성태.
자, 그래서 뒤에선 또 아! 몸에 묻었어, 몸에 묻었어.
아! 김성태 이거 생각 못했어요.
무릎 풀어버렸습니다.
백에게
아, 이게 염병이가 맞네, 씨. 아.
어.
아.
깝깝깝깝.
아, 아깝다.
밖으로도 위험해요. 체력 아! 뭐가 없었다면 탈락. 자, 이러면 탕후녀 쪽으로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데. 어, 아레나가 기절시켰고요.
아레나가. 포탑 잘 잘라줬죠.
토르코리아가 앞에 와서 정리하는 그림.
연막하면 토르코리아.
연막 안에서. 네.
화염병 뿌려놓고 어 이쪽에 없네.
서로 화염병.
음.
뒤쪽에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추리하면서 합니다.
하나 더.
토르코리아 또.
자, 빠져나갔어요.
자, 소리 들으면서 사플.
음. 탕호녀 백희 선수나 상원호 선수가 그냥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차량으로 옵니다.
자, 연막탄 앞에 가려놓고 뒤쪽에 자른다. 오, 스킬이 대단한데요.
토르코리아가 시간 벌어주고
자, 하지만 하지만
보였어요.
승부 보는 거예요. 아레나.
하지만
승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 네, 아레나.
자, 총알 빼기, 타임 뺏기 좋습니다.
네. 자, 아레나 연막 하나 더 치고.
네, 집어
아!
아! 탕호녀!
탕호녀! 육 킬 치킨 가져가면서 십육 점 추가.
아!
탕호녀가 십육 점을 가져갔고 코가 없었다면.
오, 오,
십사 점. 그럼 삼십이 점이거든요.
네.
네, 이제까지 가장 좋은 성적 아닌가요?
네.
깔끔하다 깔끔해.
잡아내면서 이십구 점까지 올렸고
방, 방 빠졌어?
어.
블랙레비치가
자, 결승전에 이제 두 개의 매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의 마지막 미라마 매치네요. 함께 만나보시죠.
가보자 이 가보자 이.
가보자.
가보자.
남쪽 해안가 시작이고요. 로스레오네스 동쪽 입구를 지나 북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미라마 매치에 열여섯 개 팀 모두 낙하를 했고, 와, 이렇게 자기장이 형성됐네요.
오, 네,
김복희까지 합류할 수 있는 동선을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백업해주거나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네. 지금 피키 선수가 딱 두 번째 합류 주자였거든요.
네.
안전한 곳이 안전하지 않은 곳으로 지금 변모하고 있죠.
피가 먼저 가겠는데요?
음,
옥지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피키 선수 죽을 것 같은데요.
야,
저희가 아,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했었던 게 뭐냐면
이게 집에 있다, 이번에. 약각 조심해.
내 머리 동산도 있고 여기.
거리상으로 가까운데 마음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어.
어?
아, 어, 아
김성태 픽업 트럭이 날뛰고 있어요.
어 이거 대...
내렸어요, 내렸어요. 이러면은
뒤졌다 나 이거. 아니 이거 다 잠구 다 잠그고 있어 여기 사이길.
아, 메인인데?
김성태 여기까지입니다.
아!
다수의 킬과 치킨 가져가면
예.
자, 노디오가 먼저 가요.
오, 네.
해볼만해요. 이건 양권과 다민 선수 있는 쪽으로 붙이면서 사 인
나 각 안 나와.
저 계속 괴롭혀. 오케이.
대똑한데. 기절? 여기 기절이야.
나이스.
사 번 기절. 그 구조물에 있어. 구조물 뒤에 하나 있다?
나이스. 버기 뒤에.
둘 남았고 걔네.
코가 없었다면이 기절 두 번째 올렸습니다.
어?
그 어느도 어느 누구도 저쪽으로 지금 네 총구를 향하고 있지 않는
여기죠.
네.
상황이라.
킬 스틸 좀 하는데요.
네.
자, 그리고 칸찬이 소리스타를 기절시켰고요.
어? 킬 스틸 밖으로
아, 밖으로! 전력 유지를 할 수 있겠지만 서클 가장자리고요. 와, 기다려 구해주에게.
아, 기다려 구해줄게.
뚫을 수가 있는 팀이 제 눈에는 안 보이거든요.
음, 그렇죠.
여암 능선 써야겠는데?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음. 프로한테 가.
아, 대가리 한 대 픽이네.
프로한테 가. 프로한테 가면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틀어서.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운전 자, 집중 잘해봐. 괜찮아. 앞바퀴 두 개 남아서.
필드에서 밀어야 되는데 쉽지 않죠.
아, 픽업 트럭을 엄폐 삼아서 좀 기다리고 있는 코가 없었다면입니다.
아, 기다려 구해줄게가 외곽 쪽에서 쳐내는 작업도 지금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 어허, 또 걸쳤어요.
또 걸렸어요. 또 걸렸어.
네.
가자, 가자, 어쩔 수 없어. 바로 전에 바꿔 준비만 해.
아. 아.
뭉쓰기 팅크.
버려 버려 버려.
가, 가, 가. 쭉 가서 너 일 번 가.
일 번 누나.
어.
아, 바퀴를 왜 이렇게 깨, 씨발놈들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해봐. 천천히 해봐. 끝까지 멘탈 잡아. 음. 가, 갈 수 있어. 해봐.
아, 나 앞단차 세워, 앞단차 세워, 앞단차 세워. 여기 일 번 세워. 일 번, 일단, 일단 세워.
여기세요 여기세요. 오른쪽 가, 가려.
일단 세워. 어, 일단 세워. 너, 너무, 너무 갔어.
차 터진다.
피 피 먹어. 어, 여기 엎드려. 피 먹어. 가 안 나와. 엎드리면 가 안 나와. 피 먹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씨, 왼쪽에서 쏴.
음.
기다려 구해줄게가 십구 점을 가져갔고요. 에무든 투현진이 십일 킬과 순위 점수 육 점으로 십칠 점을 확보했습니다.
네.
우승팀과 준우승팀을 가려줄 마지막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가보자.
아, 보자.
망라다 그동안 고생했고 화이팅하자.
음.
음.
요거
강남 돌산 아니면, 그러니까 돌산 기준의 강남 자기장 아니면 밀리터리 베이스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아요.
어. 오호. 저도 밀배에 한번 탑승해도 될까요?
오, 지금 코가 없었다면이 내렸거든요, 바로.
어, 네. 아,
서클 어디니? 밀배 줘라.
돌아.
줘라. 줄 때 됐다.
와라.
결승전 마지막 자기장은 서버니!
어휴! 야, 서버니! 밀배와 정반대!
음, 미친.
아유.
완전 반대다.
서쪽 많이 못 가가지고 저거 했나봐.
야, 뭐야, 뭐야, 내 앞에서 차! 뭐야, 이 새끼!
어, 형, 뭐야.
피해, 피해, 피해! 하다, 하다, 왼쪽 튼다!
여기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음. 이거 사십 쪽에 세웠어, 사십 쪽에 세웠어.
어, 형 천천히 해봐.
버릴게.
자, 복희가 칠칠칠칠을 기절시켰고 확킬까지 찍습니다.
네, 그리고 이 킬 로그 지금 읽고 있어요. 추레이드가 읽고 있어서
음, 고가 없었다면 어떤 판단할지 너무 이제 순진무구하게 이 다리를 건너는 판단하는 순간 끝이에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차량도 여러 대 써서 지나가지 않는 이상 몰살입니다. 몰살.
와, 근데 아, 성태 오빠 안 죽어가지고 다행이다, 저거.
나, 나 개피, 나 죽을 뻔했어.
아, 근데, 아, 근데.
자, 박프로 이번에도 좀 더 거리가 벌어졌어요.
약간 좀 앞서고 있어요.
자, 그런, 그런데 한 명 내주고 다른 인원들이 이제 세 명이 도망간다고 했을 때는 추레이드도 원하는 성과만큼 못 거둘 것 같긴 합니다.
첫 번째 차량은 흘려주고, 아니네요.
보내주고
아, 바로 기절.
이러면 뒤에 호, 어떻게?
병신 같은 것들.
아, 야, 그 재미없게 하네. 이거 왜 이러 질러, 그러면?
뭐하냐, 얘네. 음.
그러니까 약간 변수 플레이로 뭐 한다고 뭐 이렇게 한 듯?
그런가 보네. 맨날 안 잠궜으니까 한번 잠궜나 보네.
어.
아, 아니 아니 맞고 못 살아. 가만히 있어봐.
아, 위쪽에서는 좀 평화로운데 아래쪽에서는 난리가 났고. 김성태.
밥집 타갔다 이 병신아.
<laughs> 흥신들.
형 근데 앞에 더 넣으면은 윗각 나온다?
그럼 어딜 어딜 가야 돼?
그러니까 끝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있어. 이 번으로 와, 이 번.
끝라인.
이 번으로 와, 이 번 형. 여기 있으면은 여기 주황핑한테 너무 잘 나와.
음,
아, 오케이.
여기, 여기 내 윗나무 가라는 건가 봐.
일 번도 사람 있어.
아니야, 여기 다 짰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윗각 없잖아 어차피. 여기서 오른쪽 가리고 그 막으면 돼.
또 복희랑 나네?
<laughs> 아니 형이 좀
아.
음.
떨어져 있을 때 형이 붙었잖아 같이.
오빠 꺼져.
어디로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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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있어.
꺼져. 내 나무 오지 말고.
중앙에 가서 시원하게 싸워야 된다. 부키나랑 성태형.
너 알았어. 뭔 말,
어.
어 어.
뭔 말인지 알아? 난 뭔 말 이해했어. 다시아가 먼저 가. 다시아가.
알았어.
응?
벙커 하나 붙어있대.
얘 핑, 핑.
벙커 안에 하나 있다 일단.
버섯총 하나 필.
벙커 필이래.
붙어있는 거.
갈게.
어.
다시, 초록 다시아 쪽에 붙어있는 거 필이야.
초록 다시 붙어있는 거 하나. 그리고 앞에 하나 돌. 이거 와줘.
아니야. <laughs> 아, 운전만 하다 끝났어요.
아니 김성태! 아, 복귀까지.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아, 이게 우... 레이싱 게임이 아니거든요.
아,
힘이 센데?
힘이 세네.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아버네 팀 아니야. 얘네 힘세.
음, 아.
아니 근데 어, 어디든 밀긴 했어야 돼. 어 기절이 나나. 근데
오, 나이스.
와, 와,
아, 피키!
어, 이러면 정상 결전에서
와, 그리고 추가 기절까지.
누워있다.
오.
자기장이 디즈닝인데 우철레 쪽으로 붙어줍니다.
자,
각 벌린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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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났다.
지렸다.
스핀에 끝났다.
뮤직 기절kill이야 저거.
어우.
어, 어, 어,
음.
뭐야, 이거 왜 공중에 떠?
어, 저폭인가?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둘이다. 응, 돼. <laughs>
몇 개야, 이 씨부레.
자!
야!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의 시즌투의 최종 우승팀은 디즈닝인데 우철레!
프로야.
왜요, 형?
너 복귀는 왜 나가는 거야? 맨날? 너 저들이랑 나가면 우승 못해, 대회.
어쩌라고 우리 지난 멸망전 우승했는데 압도적으로.
지금 그 뭐냐 그 지금 멸망전에 넌 특혜를 받고 있어. 뭐, 뭔지 알아? 여비제를 무조건 한 명 껴야 되는 이 특혜를 너는 아주 큰, 큰 특혜를 쳐받고 있다고 이년아. 만약에 여비제 한 명 안 끼고 그냥 나, 다 남자로 낄 수 있잖아.
거지.
그럼 너는 그, 들어갈 자리도 없어 이년아. 너는 아주 큰 특혜를 받고 있는 거야.
오빠!
배가 빨리 처 망해야 됩니다.
실력대로 했으면 오빠도 못 나가.
지랄하고 있네. 나는 존나 잘하는데. 난 에프피에스를 타고 나가지고 난 존나 난 무슨 게임 나도 다 잘해.
아, 과연 누가 들어갈까? 과연 누가 들어갈까? 음, 아니고요.